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자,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죠. 엄청난 복을 받은 민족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절대로 빠질 수가 없다. 꽝꽝꽝. 이것이 성경의 내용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을 몰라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심각한 죄를 지어서 어쩔 수 없이 심판을 받는다 쳐봅시다. 굳이 뭐 말해보자면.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럴 수 없죠. 왜요? 율법을 받았으니까. 율법을 아니까. 그래서 뭐가 죄인지 뭐가 거룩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율법이 없어서 심판을 받아 망하는 이방인들과 똑같이 죄를 짓고 더 나아가서 그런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향해서 너희들은 죄인이다. 너희들은 이방인들이야. 너희들은 심판받는 것이 당연해. 그렇게 손가락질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특별히 이 유대인들의 죄가 더 심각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계속 지금 소리를 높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 절을 읽었잖아요. 이 사 절에서는 유대인들의 이 죄가 더 추가가 돼요. 새로운 죄가 또 하나님 앞에 보여지게 됩니다. 어떤 죄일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 말이에요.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오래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오래오래 잘 참습니까? 어떤 뭐 부조리한 일들을 볼 때, 남들이 나에게 잘못을 했을 때, 아무튼 내가 막 화가 나는 일이 당연해요. 분노가 올라오고 화가 치밀고 말이죠. 막 얼굴이 붉어지고 가만히 있기가 힘들어요. 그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을 어, 닮아가면서 오래 참는 그런 성품들이 있으십니까? 아, 오늘은 또 이런 부분을 놓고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죠. 아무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이 사 절을 읽어보게 되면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 앞에서 유대인들의 추가적인 죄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무시하는 겁니다.
이게 사 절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선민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시는 속성, 그 성품을 놓고 멸시하고 무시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사 절 끝에 보면 멸시하느냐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멸시라는 것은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을 해서 무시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멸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작디 작은 민족, 보잘것없는 민족이지만 이 이스라엘이 세상 역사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런 이스라엘을 보면서 오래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보살펴 주시는 사랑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과 똑같이 유대인들도 죄를 짓고 더 나아가서 결정적인 건 이거예요. 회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를 짓는 것도 문제고, 죄를 지으면 응당 여러분 하나님이 계심을 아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회개해야죠. 꼬꾸라져야죠. 근데 죄도 짓고 회개도 하지 않으므로 사 절에서 오늘 강조점은 뭐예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한 죄. 이게 선민 유대인들의 추가적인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무시했기 때문에 너희들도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이것이 지금 사도 바울의 아, 이야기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정말 마음이 상하고 분노가 올라올 때가 언제입니까? 그런 경우들은 많겠죠. 근데 가장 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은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때입니다. 여러분, 무시당해 보셨어요? 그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던가요? 정말 견디기 힘들죠. 예, 다른 것들은 좀 쉽게 참을 수가 있는데 내가 무시를 당한다? 여러분, 이거는요 진짜 힘든 겁니다. 그만큼 악한 짓이에요. 못할 짓이죠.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잖아요. 신자가 하나님을 무시할 수 있을까요? 좀 더 쉽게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무시합니까? 무시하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누구도 그럴 사람 없겠죠. 우리가 뭐 불신자도 아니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뭐 정도의 차이지 우리가 뭐 부족해서 그렇지 다 하나님 믿잖아요. 하나님 사랑하잖아요. 하나님 의지하잖아요. 오늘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지 않겠습니까? 누가 과연 우리 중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할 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 절에 의하면 우리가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배 목사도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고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오늘 나오신 새벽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이 사 절의 성경의 고발은 우리 역시 하나님을 무시하더라 이거예요. 무시하면서도 예배 드린다. 하나님을 멸시하면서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 세상에. 이게 우리의 판단이 아니고 우리를 향하신 성경의 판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따져봅시다. 대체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무시했습니까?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한대. 이게 지금 사 절의 내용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대체 우리가 뭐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걸까요? 그것은요, 회개하지 않는 생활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신앙, 회개하지 않는 기도, 회개가 없는 예배 행위, 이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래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 정말로 성경을 깊이 들여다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내 소견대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는 훗날 주님의 심판대에 서서 우리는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회개하지 않는 신앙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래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라고 사 절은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성경의 입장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셔서 무엇보다도 회개가 열리는 그 복이 우리에게 오늘 또 이 아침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사 절 중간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자하시고 용납하시고 오래오래 참으신대요. 이게 누구라고요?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신앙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인자하시고 용납하시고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죄인일지라도 바로 벌하시지 않고 바로 심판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왜? 회개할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그러니까 오래 참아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내가 죄를 지었어요. 한 시간 뒤에도 죄를 지었습니다. 또 한 시간 뒤에 또 우리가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은 없는 분처럼, 우리가 죄를 안 짓는 것처럼 꿈쩍도 안 해. 왜 꿈쩍 안 해요? 오래오래 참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오늘 이 하루도 우리를 향해 당장 나에게 벌 내려주시고 때리셔야 되는데 여전히 참고 계시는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회개하라고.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사 절에서는 인자하시다, 용납하시다, 참으신다, 이렇게 지금 기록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이 새벽 말씀 사 절 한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은혜가 되더라고요. 야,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오늘 또 설교 준비하고 여러분 앞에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오늘 또 이 하루를 사는구나. 그래요, 하나님, 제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이 새벽에 나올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함께 예배 드릴 수도 없고 이 하루도 나는 신자로서 살 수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기도할 때도 회개가 열리게 되고 기도한 대로 삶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오래 참으시고 인자하시고 용납하시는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읽은 사 절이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가 그거죠. 하나님은 선하신데 선하신 그 목표가 뭐냐? 우리의 죄를 조장하거나 어, 우리의 죄를 방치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죄인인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오늘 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영안이 감겨져 있으니까 하나님은 벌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오늘 또 이 짓는 죄를 보고 계시고 당장 벌하셔도 합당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면서 오래 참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나는 죄를 안 짓는 것처럼 버젓이 오늘 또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마음에서부터 습관에 이르는 생활의 태도에 이르기까지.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신앙을 진지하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의 기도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직도 풍성하여 살아있을 때, 남아있을 때 여러분 미루지 말고 오늘 이 아침에도 바로 돌이켜서 회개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가 우리에게 복과 은혜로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직 남아있을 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한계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진작에 때를 정했잖아요. 내가 여기까지는 참아줄 거야. 여기까지는 기다릴 거야. 네가 무슨 짓을 해도 내가 여기까지는 오래 참을 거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이 있다고요. 이 시간이 다다르기 전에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기도하고 먼저 해결해야 될 것은 회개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마 어쩌면 혹시 어떤 분께서는 나 회개할 것이 없는데, 여러분 이것보다 심각한 것은 없겠죠.
왜 회개할 것이 없겠어요? 그만큼 우리의 눈이 감겼다는 거죠. 우리의 이 영혼의 감각이 문둥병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은 복 중에 복입니다. 회개해라. 손만 뻗으면 붙잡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공생애 첫 사역의 외침이었잖아요. 회개가 우리에게 복이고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안전하게 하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직 남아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오늘 또 이 아침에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기도는 하십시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그러나 회개의 문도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 후서 육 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네, 크게 지금 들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을까요? 좀 더 크게 읽어봅시다. 다 함께 시작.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이십니까? 예, 깨달으라 이 말이에요. 보라, 제발 좀 깨달아라. 이것을 알아라. 지금 구원받을 때고 지금 기도할 때고 지금 회개해야 될 때고 지금 내가 충성하고 헌신하고 힘을 다해 전도할 때지, 조금만 더 지나면 그럴 때도 다 지나가. 좀 더 우리의 육신이 노쇠하기 전에 지금도 오늘 이 하루도 열심을 품고 나와 함께 하자꾸나. 보라, 바라봐라, 깨달아라, 알아라. 이렇게 오늘 또 성경은 우리에게 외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가 있고 은혜 받을 때가 있고 회개해야 될 때가 있고 헌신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오늘 또 우리 모두에게 무엇보다도 예수 첫사랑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보다도 어, 정말로 제가 목회자로서 여러분의 이름을, 여러분의 삶을 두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싶은데, 누구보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예배가 즐겁고 기도가 힘이 되고 헌신과 전도가 새로운 신앙생활의 습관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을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남은 여생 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의 신앙의 근거와 자랑을 절대로 직분에 두지 마십시오.
내가 예수 믿는 집안의 식구다, 몇 대 손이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신앙의 근거가 되거나 자랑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나 수십 년간 평생 나 모태신앙이야. 나 한 번도 주일성수 빼먹은 적이 없어. 여러분, 이런 표현에 두지 말라고요. 이것은 절대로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내 신앙의 근거와 자랑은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겁니다. 죄를 떠나는 것에 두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에게 자랑이 되시고 여러분 믿음의 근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설령 내가 죄를 범했을지라도 미루지 말고 바로 그 죄를 깨닫는 순간 삶을 돌이켜서 내가 회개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내 신앙의 근거이고 내 믿음의 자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신앙의 근거와 자랑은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고 나로 회개하게 하셔서 이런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신앙의 근거고 내 신앙의 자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 기도의 신앙 고백 되시고, 이 하루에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 앞에서 이 신앙의 내용을 표현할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내가 여전히 예수 믿는 자로서 가난하고 병중에 있고 실패된 삶을 살지라도 그럼에도 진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이 새벽에 기도로부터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사 절 한 구절 말씀을 깊이 여러분 생각하시고 묵상하시면서 오늘 또 함께 나눈 이 설교 말씀도 여러분 기억하셔서 잠시 기도할지라도 성경을 따라 기도하시고 영으로 기도하시는 그러한 새벽 성도님들의 은혜가 넘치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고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